시에나 서버 화령대 고집 기원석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깔린 상대 길드 부활석이고요. 저희 길드에서 쟁탈은 찍었고 이제 삼 분 버티면 됩니다. 깃발 쪽을 보면 찍으려고 계속 게이지가 서로 올라가는 모습이에요. 점점 압도하는 아군의 킬로그고, 저기 바깥쪽에서 싸고 있는 형태로 계속 공격을 해도 잘 버티면서 킬을 내고 있습니다. 슬슬 밀어내는 모습이고요. 네, 어느 정도 밀어낸 모습이고, 중간 깃발에서는 계속 게이지가 올라가죠. 서로 찍고 찍으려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에요. 근데 확실히 삼 분이라는 시간이 기네요. 그쵸? 이제 거의 내부는 탱커들만 남은 상황이고, 기원석 깃발 터치하려는 적분들 바닥에 화염연막진 한번 깔아보고 <laughs> 점사도 해보고, 처음 시작하기 전에 진짜, 어, 약간 긴장됐거든요. 음, 마나가 없죠? <laughs> 숨어서 마나 채우고. 항상 저는 시작하기 전에 너무 떨려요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다시 정비를 하고 들어오시는 상대 길드고, 편집하다가 보니까 되게 멍하게 보게 되네요. 여러분들은 <laughs> 어떤 멍을 좋아하시나요? <laughs> 갑자기. 저는 불멍, 파도멍, 그리고 카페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쳐다보는 멍 그런 거 좋아하는데, 무엇보다도 티엘에서 지브이지나 뭐 pvp 보면서 멍하는 거 좋아해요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도 같이 멍 즐기시죠? 다시 들어오는 상대 길드고요. 정비하시고 들어오고 계십니다.
터치를 무조건 해야 되다 보니까 네, 터치를 열심히 하는 분 계시고, 힐러 플레이를 하면서 저는 파티원 상태창하고 동시에 이렇게 전면을 같이 보거든요. 근데 제가 제일 속상한 순간은 파티창에서 피가 빠지고 있는 딜러님이 있는데 내 시야에 안 보일 때. <laughs> 그리고 파, 그래서 파티원님 찍고 힐을 넣어도 멀리 있어서 그런지 안 들어갈 때. 제가 눈이 작은 편이 아닌데도 파티원분 찾을 때는 그래서 막 눈이 이렇게 커져요. <laughs> 하, 역시 폭풍 힐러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. 하지만 할 수 있어요. 전쟁 영웅 민힐러는. <laughs> 그리고 전투 밸런스 업데이트가 예고되고 있는데 그동안의 티엘은 사실 장검 앤 리버티였잖아요. 근데 과연 이 밸런스가 좀 조정될지 아니면 아주 미미할지 궁금하더라고요. 저는 사실 장법으로 갈아탈 뻔한 순간들이 꽤 있었는데 처음 시작을 지팡이로 하고 지팡이가 너무 재밌거든요, 제 기준에.
A few moments later.
그래서 놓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재밌어. 장궁보다도 훨씬 재밌어요. 근데 최근에 열쇠쟁을 많이 하니까 어, 장법을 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왜냐면은 잘 물려가지고 제가. 네, 다시 저희 길드가 터치에 성공했고요. 아무튼 장검 앤 리버티 약간 푸념을 좀 해봤습니다. 여러분, 다시 멍타임이에요. 멍하면서 보시죠. 근데 다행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. 이게 무슨 일이죠? 그럴 리가 없거든요, 제가. <laughs> 일 분으로 죽어야 되는 게 전데.
A few moments later.
다시 들어오는 상대 길드입니다. 이번에는 상대 길드가 소환문을 깔고 들어왔어요. 서로 마지막 기회라는 걸 잘 아는 거겠죠. 아마 릴이 끊임없이 들어올 거니까 긴장하고 방어를 해야 됩니다. 소환문을 통해서 계속 내려오는 적 보이시죠? 터치를 하려고 엄청 경쟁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, 딜러들은 또 딜러들 자르려고 또 경쟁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, 각자 그 포지션이랑 역, 맞는 역할에 맞게끔 막 진짜 정신없이 쟁을 하는 거 보면 참 재밌어요. 저희도 드디어 소환문이 깔렸고 이제 조금 마음 편하게 해볼까요? <laughs> 어, 머리에 무서운 게 생겼습니다. 얼른 얼음 갑옷 입었어요. <laughs> 요즘 저는 자꾸 잡, 저폭에 터지는데 진짜 같은 법봉끼리 좀 봐줍시다 여러분. 네. <laughs> 으쓱한 길로 가서 만화 충전하고 얼른 뛰어갑니다. 어? 어, 네. 죽었어요. 처음으로 죽었는데 이렇게 소환문 타고 오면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뭐 이런 순간 멍해지시는 분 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이런 골목 보면 또 못 참죠. 화염연막진. 그리고 상대는 민닌느 보면 못 참고, 하지만 얼음 갑옷과 든든한 아군분들이 저에겐 있거든요. <laughs> 목숨을 부지했고 어느새 종료 십 초 전이고요. 거의 밀어낸 모습입니다. 다행히 이번 기원석 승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기원석 완! 고생 많으셨습니다.